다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 545장입니다. 찬송가 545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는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함께 보신 말씀은 사무엘하 18장 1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사무엘하 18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 한 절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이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둘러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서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저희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고 도우시는 성령 안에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압살롬은 후새의 계획대로 전 이스라엘 군대가 모인 이 군대를 이끌고 전장에 나가죠. 이에 다윗은 천부장과 백부장 이렇게 대를 지어서 또 크게 군사들을 세 무리로 나누고 그 세 무리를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를 지휘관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다윗은 백성의 원에 따라서 직접 전쟁에 참여하지 않고 예비군과 함께 이 마하나임의 성에 머물러 남았습니다. 이제 출정을 앞둔 아비새와 잇대와 요압에게 모든 백성에게 다윗은 자신의 아들 청년 압살롬을 선대하게 너그럽게 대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아무리 자신을 해하려고 하고 자신의 자리를 탐하는 아들일지라도 아들을 생각하는 이 아비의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압살롬이 이렇게 자신을 반역한 것도 어찌 보면 이 다윗이 잘 훈육하지 못한 결과로 그에게 긍휼을 베풀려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유야 어찌했던 간에 다윗은 자신의 아들 압살롬을 죽이지 말 것을 이 지휘관들에게 또 모든 백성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다윗의 군대는 압살롬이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과 싸우려고 들판으로 나갔습니다. 이 싸움에서 이 압살롬의 이 병력이 얼마인지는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이 다윗의 병력보다 많다는 것이죠. 아마 이 압살롬은 열세인 다윗의 군대를 충분히 제압할 수 있을 것이라 여기고 이 전쟁에 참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에브라임 수풀에서 이 다윗의 군대와 이 압살롬의 군대가 서로 싸움을 벌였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은 다윗의 군사들에게 크게 패함을 당하죠. 무려 2만 명이나 되는 전사자가 발생합니다. 어찌 보면 무고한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볼 수 있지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군대의 전쟁에 있어서 결코 군대의 수나 힘의 우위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의 군대가 이 40년 동안 이 블레셋 군대를 이기지 못한 것은 힘의 비교에 따른 결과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소수의 군대만을 가지고도 전쟁 때마다 막강한 전투력을 자랑하는 이 블레셋을 제압했던 것을 볼 때 이를 입증하고 있는 것이죠. 이 압살롬의 패전은 이스라엘 군대의 특성을 무시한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즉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을 무시한 결과인 것이죠. 결국 두 군대의 싸움이 온 땅 사방으로 번져가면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상황은 그것입니다. 수풀에서 죽은 자들이 칼에 죽은 자들보다 더 많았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풀에서 정확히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 확실한 것은 이것이죠. 그 수풀에서 하나님께서 전쟁에 개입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수풀에서 죽은 자에서 이 죽은에 해당되는 이 히브리어는 먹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칼이 먹다라든지 아니면 불이 먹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직역을 하면 수풀이 먹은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수풀에서 어떠한 역사를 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칼에 죽은 자보다 그 수풀에서 죽은 자들이 더 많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다윗의 부하들을 피해 도망을 칩니다. 그러다 큰 상수리 나무, 가지가 많은 이 나무를 지나다가 머리카락이 나뭇가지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이미 이 앞절에서 사무엘하 14장 26절을 보게 되면은 그의 머리가 얼마나 풍성한지 알 수 있습니다. 한 해의 머리를 자르면 200세겔이나 되는 무게의 양의 머리카락이 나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 풍성한 머리카락, 이스라엘의 자랑이 되었고 사람들이 그의 용모에 칭찬했던 그 자랑거리가 이제는 자신을 죽게 만드는 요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를 본 요압의 한 군사가 요압에게 보고를 합니다. 요압은 왜 압살롬을 보고도 당장 죽이지 않았냐라고 꾸짖습니다. 네가 만약에 그랬다고 한다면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을 것이다. 상을 베풀었을 텐데 왜 안 했느냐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그 사람은 요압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은 1000개를 달아서 준다고 해도 자신은 감히 왕의 아들을 손에 댈 수 되지 않을 것이다 말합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분명히 그는 들었습니다. 다윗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청년 압살롬을 해치지 말아달라라고 부탁한 것을 그는 들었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었다는 것이죠. 이 이름 모를 요압의 군사는 다윗의 명령을 듣고 그대로 지킨 것입니다. 즉 청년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한 것이죠. 그리고 자신의 책임자인 요압에게 보고를 했는데 요압은 도리어 왜 죽이지 않았느냐라고 책망을 한 것입니다. 지휘관 요압은 어찌 보면 다윗의 명령을 누구보다도 더 잘 지켜야 했던 지휘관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선대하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다라고 하면서 투창 세 자루를 가지고 들고 가서 상수리 나무에 걸려있는 그 압살롬의 심장을 찌릅니다. 그러자 요압의 무기를 들고 다니는 젊은이 10명이 이 압살롬을 둘러싸고 쳐 죽였습니다. 무슨 말이겠습니까? 요압이 이 압살롬에게 치명상을 입히고 요압의 군 무기를 들고 다니던 그 10명의 청년들이 둘러싸서 그 압살롬을 죽이는 죽음을 그 마무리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요압은 왜 자신의 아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을 선대해달라는 이 명령, 왕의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지키지 않았을까요? 여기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어쩌면 그는 지나친 영웅주의에 빠져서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장수는 실적을 세워야 되지 않습니까? 공을 세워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잡는 것으로는 큰 공을 세웠다 할 수 없는 거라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그 반란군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어떤 공을 세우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목을 받고 칭찬을 듣기 위한 그런 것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반란을 일으킨 이 압살롬을 살려둘 경우 혹시나 나중에 또 다른 국가적인 재앙을 일으킬 수 있다는 그 우려를 만들지 않겠다라는 그런 마음에서 그 압살롬을 쳐 죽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신의 앞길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더 이상 쓸모가 없기 때문에 그일 수도 있습니다. 압살롬이 이 암논을 죽이고 그술로 도망을 쳤을 때 그의 귀환을 앞장서서 도운 사람이 바로 이 요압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요압의 입장에 봤을 때는 더 이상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만약에 압살롬이 가만히 있었으면, 반란을 일으키지 않았으면 다음 왕위에 오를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그에게 있어서 출세길이 보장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더 이상 이제 요압에게 있어서 압살롬은 자신의 출세길에 어떠한 도움도 되지 않는다. 도리어 자신에게 해가 될까 하여 죽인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압은 철저히 자기중심적으로 모든 일을 처리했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적어도 믿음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들은 정말 이 시대의 흐름에 편승해서 기회를 엿보고 내게 유리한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내게 이득이 되는지, 누구를 보고 누구를 판단하고 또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누구고 도움이 되지 않은 사람은 버리는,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즉 세상적 가치관으로 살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이 모든 삶을, 우리 삶에 있어서 어떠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겠습니까? 성경의 말씀대로, 성경의 가르침대로, 성경의 원칙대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바라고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는 필시 세상과 다른, 전혀 다른 방향의 삶일 것입니다. 세상은 말할 수 있습니다. 어리석다라고. 또 하지만 하나님은 그 길이 맞고 그 길이 선하고 그 길이 사람을 살리는 길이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내가 사는 길, 나만 사는 길을 선택하고 또 그 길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남을 살리는 길, 그 사람들을 살리는 길을 선택하고 좁은 길로 저와 여러분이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에, 그 좁은 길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길이 좁고 협착하지만 그 길만이 생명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 무한한 하나님의 복과 기쁨이 있음을 확신하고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런 길을 가시기를 바랍니다. 묵묵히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한 삶으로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기를 원하오니 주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와 함께 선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오늘도 나아가는 그 길이 기쁨의 길 되게 도와주시고 생명의 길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 세상과 벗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가치관, 세상의 것들, 행복, 세상에 원하고 바라는 것들, 세상에 이야기하는 것들, 추구하는 것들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그것에 동조하여 그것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세상과 전혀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 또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성경의 가르침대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오늘도 믿음으로 묵묵히 나아가게 도와주시옵시고 또 세상이 좋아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것은 가감히 내어놓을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님 뜻대로 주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은 단순히 가진 것이 아니라 행함으로 나타날 때 그것이 진실된 줄로 믿습니다. 행할 수 있는 믿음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든든히 세워져가고 성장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어떠한 사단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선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할 수 있도록 내 생각과 판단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인생이 되도록, 또 내 삶, 내 유익을 위한 삶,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를 위한 삶, 사람을 살리는 삶을 오늘도 살아가도록, 또 좁은 길일지라도 생명의 길임을 믿고 주님 의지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나라와 민족과 또 이 크라이스트처치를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개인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